자, 이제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자, as에 대해서 살펴보게 될 건데 아까 쌤이 얘들아 as는 앞에다가 별표 한번 치고 갔었거든. 자, 그 이유가 뭐냐? 정말로 많은 뜻을 가지고 있고 사실 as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배우는 포인트는 접속사죠. 접속사 말고도 두 번째로 전치사로도 쓰이고 세 번째로 부사로도 쓰이고 정말 많은 그런 뜻과 많은 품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만능이라고 사실 볼 수가 있어. 근데 이거 지금 다 해버리면 너무 복잡하게 될까봐 우리는 지금 배우는 포인트에만 우선은 좀 초점을 좀 둘게요. 자, 접속사에 대해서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이라서 복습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바로 뭐뭐 할 때라는 뜻을 나타내는 바로 when으로 대체할 수 있는 요 단어였고요. 또 시간을 나타내는 거 뭐 있었어? 뭐뭐 하면서라는 요 접속사. 얘들아, 뭘로 대체할 수 있겠다? 바로 while로 대체를 할 수 있고 자, 세 번째가 오늘 배운 포인트입니다. 뭐뭐 때문에 라는 요 단어로서 얘들아, 우리 뭐뭐 때문에 because 방금 바꿀 수 있고 또 또 방금 직전에 배웠던 since도 바꿔 쓸 수 있다라고 되죠. 자, 그 다음 네 번째부터가 지금부터 선생님이 예문을 들어볼 테니 거기에 해당되는 그 해석을 우리가 추측해 보도록 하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They did as I had asked. 자, 그들은 했다 혹은 그들은 행동을 했습니다. 내가 요청을 했었던 대로라고 되겠네. 혹은 내가 요청을 한 것처럼 그들은 행동을 했다라고 돼서 자, 뭐뭐대로 뭐뭐처럼이라고 해서 요런 뜻으로 나타내는 요런 접속사로 쓰일 때는 그때는 요렇게 요청을 했다 혹은 내가 말을 했었다와 같이 앞에서 이미 언급을 했었다 라는 그런 내용이 요렇게 나온 다음에 사용이 될 때는 우리가 요 해석으로 요렇게 쓰일 수가 있다라고 봐주면 돼요. 이미 앞에서 언급한 내용으로 쓰일 때는 그 해석으로 쓰인다라고 봐주면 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 자, 다섯 번째로 역시 예문을 같이 한번 볼게요. He becomes taller as he grows라고 됩니다. 자, 그는 더 크게 되었습니다. 그가 성장함에 혹은 그가 자람에 따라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뭐뭐함에 따라 라는 해석으로 되면서 요 해석으로 된다라고 했었던 거는 쌤이 평소에도 많이 as를 설명할 때 조금 얘기해줬던 그런 부분들이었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 요 포인트에 대해서 조금 한번 집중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얘들아, 표현을 하자면 양보라고 표현을 하면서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을 나타내. 근데 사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라고 될 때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접속사 보통 어떤 걸 사용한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게 될 건데 뭐 although, though 이런 것들을 보통 사용을 하게 되는데, 자, as로 우리가 양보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건 처음 본 친구들도 꽤 많을 거야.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지금 바로 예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ridiculous as it seems, the tale is true. 자, ridiculous 하면 얘들아 우스꽝스러운 뭐 이런 뜻이죠. 자, 이것이 우스꽝스러울지라도 혹은 이것이 우스꽝스럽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는 진실이다 라고 돼서 앞뒤 내용이 서로 전환되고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는 거는 맞아요. 근데 양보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 형식이랑 굉장히 다르게 나와 있는 부분으로서 보통 접속사가 우리 이렇게 종속절이 앞에 나오게 될 때는 접속사가 맨 앞으로 나오게 되는데 얘가 맨 앞에 나와 있지 않아. 어? 갑자기 ridiculous라는 이 단어가 문장 맨 앞에 나오게 됐죠. 얘들아, 양보의 뜻으로서 우리가 as가 사용이 될 때는 지금 보다시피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라는 것이 이렇게 우스꽝스러워 보이죠? 이것이라는 주어를 설명하는 주격 보어, 다시 말해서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요 보어가 원래는 seems 뒤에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양보로 쓰일 때는 요 보어가 맨 앞으로 위치를 하는 잘못된 이런 순서의 문장을 띠게 된다라고 됩니다. 이렇게 돼서 보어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문장에서 보어는 보통 양보에서 형용사가 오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형용사가 갑자기 앞으로 도치, 즉 순서가 바뀌게 돼서 우리 as가 이렇게 뒤로 밀리게 되는 이런 형상을 보이는 게 바로 양보다라고 봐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별표를 친 이유가 이런 다른 형상을 띠기 때문이었고, 자, 정말 많은 뜻이 있기 때문에 얘들아 꼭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우리 책으로 넘어가서 얘들아 같이 한번 정리 밑줄 좀 치도록 할게요. 책 페이지 백이십육 페이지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자. 자, 이유를 나타내는 종속 접속사. 자, 지금부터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 자, because 앞에 일 번 표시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여기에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포스트잇 포인트 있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지. 별표 하나 치도록 합시다. 자, because랑 because of의 차이점으로서 밑줄 한번 칠게. because 플러스 주어 동사. 자, 이렇게 because 플러스 주어 동사. 그 다음에 because of 플러스 명사구 꼭 기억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so는 잠깐 패스하고 우리 이유 접속사 마저 가자. 자, since 앞에 이 번 표시하도록 하자. 뭐뭐 때문에 라고 되고, 얘들아, 여기에서는 또 다른 포인트는 지금 하나 안 적어놨네요. 자, 이렇게 뭐뭐 때문에 옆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좀 해둘까? 어떻게?
다르다라고 표시를 해서 자, 시간 접속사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 이렇게 나타내도록 합시다. 조금 더 꼼꼼하게 적어줘서 그 시제는 현재 완료를 현재 완료의 시제랑 같이 쓰이게 된다 라고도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as, 자, 삼 번 표시하도록 하고 as는 별표 치도록 합시다. 자, 왜 as 같은 경우는 쌤 방금 말했던 것처럼 굉장히 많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또 정리 한번 할게요. 자, 우리 어디에 있냐면은 첫 번째로 뭐뭐 때문에 얘들아, 쌤이 나타낸 고 요 순서대로랑 조금 다르게 나와 있긴 한데 자, 책에 있는 걸로는 그냥 책에 있는 순서대로 일, 이, 삼 표시를 좀 할게요. 그 다음에 자, 당구장 표시로 넘어가서 뭐뭐 할 때 밑줄 치고 이 번, 뭐뭐 하면서 밑줄 치고 삼 번. 아, 혹은 뭐뭐 할 때 일 번, 뭐뭐 하면서 이 번, 뒤에도 이유라고 설명돼 있으니까 뭐뭐 때문에 삼 번 이렇게 표시해도 괜찮고 요거는 표시는 뭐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면 됩니다. 자, 양보, 뭐뭐에도 불구하고 앞에 별표 살짝 하나 쳐주도록 하고 자, 양보로 나타낼 때는 쌤 방금 말했던 것처럼 보어, 형용사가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했죠. 예문에 cold 동그라미 치자. 해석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온도가 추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밖에서 놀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되네. 자, 양보 사 번 표시하고요. 상태 오 번 뭐뭐대로라고 표시하고요. 뭐뭐대로 옆에다가 하나 좀 더 적어주자. 뭐뭐처럼. 자, 괄호 해석도 적어주세요. 이미 언급한 내용과 함께 연결될 때는 요 해석으로 된다. 밑줄 한번 칠까? As I told him. 내가 그에게 말했던 대로 이렇게 언급한 내용이 역시 나오죠. 내가 그에게 말했던 대로 론은 모형 비행기를 만들었다. 그 다음에 자, 우리 비례 뭐뭐 함에 따라 밑줄 치고 육 번 표시하도록 하자. 자, 해석 가볼게요. 사람들은 좀 더 more patient. patient가 형용사로서 참을성이 있는 이란 뜻이지. 사람들은 좀 더 참을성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자람에 따라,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렇게 되네. 그 다음에 우리 여기에서 뭐뭐 하는 한 같은 경우는 참고해 주도록 할게요. As I remember, 내가 기억하는 한 there was a big statue here. statue가 얘들아 무슨 뜻이다? 바로 조각상 그런 뜻이죠. 자, 여기에 큰 조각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자, as까지 봐서 우리 오늘은 바로 이유와 원인, 다시 말해서 자, 위로 다시 한번 올라가서 요 결과의 접속사까지 봐서 결과의 접속사까지도 마무리 좀 한번 해보도록 할까? 자, so 우리 여기에다가 그래서 라고 적고 so는 조금 결이 다르죠? 괄호에서 좀 적어주세요. 결과 접속사.
자, 그래서 아까 쌤이랑 예문에서 봤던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서로 요 문장의 위치를 바꾸면서 사용하는 접속사가 다른 요 예문을 봤던 것처럼 당구장 표시 밑줄 한번 칠게요. 원인을 나타내는 because 문장은 결과를 나타내는 so 문장으로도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바꾸는 것 같은 경우는 해석상 큰 문제가 없으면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은 접속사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